우리 일단 요거 하기 전에 얘들아, 우리 알려준 건 써먹어야 돼요. 이 시점에 내가 얘기를 다시 하고 있다? 제발 알고 있으란 얘기야. 이차 함수가 있어. 어떤 축 또는 직선이 있어. 그리고 여기가 대칭축이 되겠죠. 그럼 대칭축으로부터 요 교점까지의 거리를 p라고 하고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쳐볼게요. 그러면 우리 여기 길이는 얼마였죠? 이 길이 얼마였죠?
어, A, B.
어, 맞아. 에이피제곱. 이게 무슨 소리야 하면 안 돼? 에이피제곱인데 지금 얘가 최고차항 양수로 박아놓은 거니까 그냥 쓰기는 했는데 양수냐 음수냐 상관없이 쓰려면은 절대값으로 쓰시면 되긴 하죠. 근데 나는 절대값을 보통 잘 안 붙여. 왜? 보통 양수로 바꿔놓고 풀 거거든. 자, 여튼 증명은 안 할 거예요. 증명은 이미 했고 어차피 해도 까먹었을 거잖아. 그지? 그냥 기억하고 있는 게 맞아. 우리 이게 뭐랑 똑같냐면 삼 차 함수랑 사 차 함수에서 비율 관계 같은 거 있었단 말이야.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 차 함수의 비율 관계가 있다라고 치는 거지. 자, 여튼 이걸 이제 이용해서 푸시면은 조금 심플해집니다. 자, 어떻게 갈 거면 가는 게 이제 베스트겠냐라는 건데 이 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이 있대요. 그럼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있어요. 걔네들을 각각 A랑 B라고 하는데 A, B라고 했을 때 요 길이가 L이래. 그리고 y는 일과 만나는 <clears throat> y는 사와 만나느니까 여기는 y는 일이 있고 여기는 y는 영이겠죠? y는 사는 여기 어디 있다 칩시다. 그럼 여기가 지금 대칭 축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 절반의 길이가 이분의 L이고요. 여기는 문제에서 이분 L 플러스 일이라 그랬으니까 이분의 L 플러스 일이고요. 여기의 길이는 L 플러스 삼이니까 이분의 L 플러스 삼이 돼요. 그 다음에 얘가 우리가 지금 구할 수 있는 게 저 공식을 써서 구할 수 있는 게 여기까지의 길이거든. 그지? 그럼 굳이 굳이 한번 잡아보자라고 하면 여기는 y는 뭐 마이너스 m 이렇게 잡아도 괜찮겠지. 자, 그럼 내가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아, 나는 이 길이를 구하면 이 길이가 일이라는 걸 알잖아. 그지? 그럼 요 전체에서 요만큼을 구해서 빼면은 일이 나오겠네. 또 이 전체에서 이만큼을 빼면 어, 여기까지 할까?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몇이 나오겠어? 오, 사가 나오겠죠. 맞지? 그래서 이제 요거를 써주는 거야. 내가 지금 여기 길이를 통일시켰거든. 자, 무슨 얘기냐면 식을 한번 써볼게. 얘 최고차항 계수는 안 줬어요. 그러면 그냥 A라고 잡고 최고차항 양수니까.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분의 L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A다. 맞지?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A에다가 A P제곱이니까 이분의 L을 제곱하면 된다. 그럼 얘네 둘을 빼면 이 길이에서 요 길이를 빼는 거니까 얼마가 나오는 거야? 일이 나오는 거야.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구하면 이분의 L 플러스 삼 제곱 곱하기 A고요. 빼기 요 길이를 해주면 얘랑 똑같이 나올 거 아니야. A의 이분의 L 제곱은 얼마냐? 사에서 영 뺀 거니까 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뭐 하고 싶어? 빼고 싶어. 빼주면 이거 날라갈 거니까. 그럼 A로 묶이면서 이분의 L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L 플러스 삼의 제곱 이 마이너스 삼 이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정리를 해주면 안에 있는 게 사분의 아 뺐구나 참 뺐지. 사분의 L제곱 L제곱 지워지고요. 이엘 육엘이니까 마이너스 사엘 플러스 일 마이너스 플러스 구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죠. 거기에다가 A를 곱한 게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마이너스는 날려버리고 사도 약분해주면 L 플러스 이 곱하기 A가 L 플러스 이 곱하기 A가 삼이다. 관계식이 하나가 나와요. 그죠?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돼? 둘 중에 하나에다가 집어 넣어주면 되지. 그럼 나는 이제 위의 식 있지. 요 위의 식에다가 정리를 할게요. 요 위의 식은 A로 묶여서 사분의 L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L제곱이 되죠.
얘가 일인 거지. 그러면은 A는 L 플러스 이분의 삼이니까 집어넣고 계산하면 끝나겠네. 자, 요거 정리를 좀 먼저 해주면 사분의 L제곱 L제곱 이엘 플러스 일만 남고요. 곱하기 A가 누구냐면 L 플러스 이분의 삼이고요. 얘가 일이다. 계산하시면 끝이죠. 자, 그래서 요거를 구해서 집어넣고 이 식이 나온 거야. 그럼 최종 이엘 플러스 일에다가 삼을 곱한 거는 사엘 플러스 팔이 되고요. 그럼 육엘 플러스 삼은 사엘 플러스 팔이니까 느낌이 안 좋아. 맞나? L은 이분의 오네? 보기에 있겠지? 있네요. 답은 사 번. 그래서 이 상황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대칭축으로부터의 거리를 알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게 편하냐면, 얘들아, 이거 안 지울 테니까 봐봐. 대칭축으로부터의 거리를 알면 꼭지점부터 이거의 증가량을 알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얘가 P만큼 커지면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A, P제곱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요 길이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대칭축부터 기준이에요. 그거 좀 신경을 써주시고, 여튼 그렇습니다. 답은 사 번. 좀 이따 또 쓸 거예요.